플라잉 공연은 경주엑스포공원에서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오후 2시 반에 진행합니다. 신라시대 무술대회장에 도깨비가 나타나 난동을 부리고 시간의 문을 통해 현대로 도망갑니다. 도깨비와 화랑은 치어리딩 팀을 만납니다. 대사 없이 하는 non-verbal 공연으로 누구나 관람 가능합니다. 웃음이 끊이질 않고 화려한 묘기와 퍼포먼스가 압권입니다. 관객 참여로 재미가 더해지네요. 배우들의 열정적인 무대에 박수를 보냅니다. 연극 관람 후 경주타워 등을 구경합니다. 가족 나들이로 경주엑스포공원과 플라잉 공연 보러 오세요.